안녕하세요. 오늘은 요거 확 던져가지고 공 저기 멀리 보내기 시합을 할 수가 있어요. 그냥 공 멀리 보내기 게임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진짜 게임은 아니고요. 먼저 이 공을 이쪽에 끝에다가 놔주고요. 이 끝에 있는 띠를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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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말아 둥글게 둥글게 말아주는 거예요. 아, 그런데 뭐, 못 말겠군요. 다시 말해볼게요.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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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말아주십시오. 네, 거의 다 됐어요. 네네. 네, 오랜 시간이 걸렸죠? 죄송합니다. 어, 또 오랜 시간이 걸리겠군요. 정말 죄송합니다. 동그라미처럼. 동그라미가 뭐고 똥은 왜 들어갑니까? 다시 해볼게요. 자, 이걸 잡아주고 놓으면서 이걸 올려주는 거예요. 바로. 오, 이거 신기합니다. 네, 아직, 아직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시합을 할 수가 있어요. 누가 더 공을 이렇게 확 해가지고 더 멀리 보내나 뒤로 갈 수도 있으니까 이렇게 해가지고 누가 더 뒤로 보내나라는 게임도 할 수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이거 알잖아요. 이거를 좀 더 긴 걸로 하면 좀 더 멀리 가가지고 좀 더 긴 거를 한번 만들어 볼 것 같습니다. 이거는 태권도 띠로 한번 만들어봤는데 초록띠, 태권도 초록띠로 만들어봤는데요. 네, 일단 됐어요. 자, 이제 이 공도 필요한데 이 공, 그냥 타요, 타요공, 타요 안에 있는 타요 저거, 타요 장난감 공이 하나 있습니다. 네, 네, 그리고 웃긴 점 하나 알려줄게요. 이 공은 반쪽입니다. 안녕히 계세요.